안녕하세요 여러분. 평택 아파트 하면 고덕 신도시나 지제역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평택 브레인시티입니다. 고덕 신도시는 이미 개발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 현재 고덕 아파트에 들어가려면 3억에서 4억 원의 자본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브레인시티는 어떨까요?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한 초기 신도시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의 자본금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개발이 진행되며 향후 엄청난 가치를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인데요. 또한 브레인시티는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릴 만큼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그리고 고전압 배터리 성능평가센터, 두산 테스나, 선익시스템, 하이트진로 등 굵직한 국내 대기업들이 이곳에 입주할 예정이니까요. 오늘은 브레인시티의 10개 아파트 중 하나인 한신더휴 아파트를 먼저 보고 다녀왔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이것도 이렇게 하나 보다.
한 번만 열어주세요.
네. 아, 여긴 옷장이고 이불 같은 거 놓고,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어, 어, 두 개나 돼가지고 되게 쓰일 때가 많네.
편해 엄청.
서랍도 있고.
해도 되겠다.
어, 어,
애들 따로 장 사주는 그 가격이면.
그치. 잠깐만.
어린이집 이렇게 하고 벗어주지. 어? 아.
비데.
<laughs> 요거
그리고 이거 호출하는 거 있잖아, 언니.
잠깐만.
문 열어주고.
음,
난 처음 본 것 같은데? 여기 아파트 다니면서 이거 본 거.
문 열어주는 거 있어, 우리.
이거는 비데까지 연결된 거네.
이건 비데까지.
아, 아니야. 이거는 비데만이야.
비대만이지.
어, 그건 없네.
문 여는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랬으면 창문이네.
어.
좋네.
확실히 입구부터가 틀리네. 응.
와, 이거 넓다.
야, 어, 와.
여기는 드레스룸이 대박이에요.
아니, 아까 거기도 드레스룸도 대박이었는데,
드레스룸이 작은 방 하나, 큰 방 하나.
그러니까 입구부터 틀리네. 이거는 유상, 이것도 유상인 거죠?
유상.
네네.
어, 대박. 유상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기본 안에만 그냥
유상 아니면
음, 음.
공간만 되는 거예요.
신발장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예.
아, 이 공간.
아, 신발장은 여기 있고 공간만.
그리고 이거는 공간만,
네네.
아, 그럼 이거
팬트리가 있는 게 아니고,
네네.
선반을 선택을.
선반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입주 때 입주민들 공동 구매하시면 싸니?
어, 전형적인 아파트 공간이야, 이게. 이렇게 생겨서 항상.
어딜 가도.
음. 우리 집이 약간 특이한 구조야, 그치?
화장실.
응, 항상 이래.
맞아.
건물이.
안 되나 보다, 이거.
붙박이장은 이 방에?
아니, 붙박이장 말고 그 확장 같은 건 안 되나 보다.
아, 쓸 수 있어요.
낄 수 있어요? 여기도?
아, 이거 여기서 선택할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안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아까 거기는 크니까 좀 이렇게 그런데 여기는 여기 방이 자체가 커가지고 굳이 안 써도 될 것
네네. 네네.
그치, 25평은 방이 작으니까.
같아요.
크면 맞아.
어, 그렇게.
분리되고.
이쪽이구나.
와.
좋으시죠?
네.
방이 하나 있는데? 방이 하나 있어.
야, 진짜 여기다 탁자로 놓고 그냥,
와. 어, 그러네. 내 방 해도 되겠다.
그치.
어.
내 공간 만들어놔도 되겠다.
당당하게 달라고. 이건 분쇄기 같은 거 다 같이 돼 있는 건가? 분쇄기 같은 거?
음,
분식물 그거 분쇄기는 안 돼 있는 것 같아.
안 돼 있어.
전기요금도 무상이에요? 그럼 뭘 공짜로 줘요?
요즘에 신도시구나 여기를 40원 타고
그래도 요걸 이제 유상으로 하면,
근데 여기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고 40% 마진이 있어요.
이것도 유상이고 이건 아니면은 그냥 기본 이런 거
기본으로 기본으로 하셔도 되고 유리는
얘가 그쵸. 원리 어.
음,
우와,
나도 아일랜드 이렇게
여기다 핸드폰 놓으면 되는 거야?
어머,
충전
와, 대박.
그러네.
괜찮다. 꽂는 데도 있고.
와.
될까요? 지금도? <laughs> 되네.
어, 된다.
된다.
조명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조명실 옵션이고 그냥 기본 등이 다 있는.
이렇게 내려오는
네네네. 그냥 기본 등만 하셔도 예뻐요. 굳이 이렇게 보실 필요 없어요.
저거
네, 거기도 기본 등 등이
와,
응. 응.
와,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이런 것도 깔끔해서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와,
우와,
나의 꿈의 드레스룸이야.
진짜.
방 크기만 해요. 작은 방 하나.
와,
응.
진짜 너무 좋지.
와.
네.
그러면 여기, 아, 바닥 난방.
네.
여기 곰팡이 생기지 않을까?
아니요, 아니요.
습해서?
창문이 있어요.
창문 있잖아.
아, 창문 있어서.
그리고 이제 기본 화장실 있어요.
창문이 없고.
속옷 같은 거 빨고
와, 이 카메라의 크기가 다 안 당긴다.
안 담기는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원래 안에 그러니까 이게 두 개 있는 것 같아.
작은 방 하나가
그래서
거기 이쪽에도 있어요.
어.
근데 양쪽으로 열어놔도 되고 안방하고
양쪽으로 다.
와.
완전 진짜.
열어놔도 되고.
이거 말고 이거만 찾아야 돼. 안방을 찾아야 돼, 진짜.
다인실
그런데 치고 안방이 완전 작진 않네.
예, 안방이
음, 음, 그치.
맞아, 맞아. 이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굳이
이것도 괜찮아.
네.
안녕.
자전거도 들어가겠는데?
어, 그치.
그러네.
자전거 요즘에 다 같이 다니잖아. 아주대병원이 바로 옆에 있어요.
어, 바로 옆에 있지.
바로 옆에 있더라고.
위치가 저기 봐. 코스트코도 생겨?
어, 코스트코 생겨.
지금 짓고 여기 저 신설도로 생긴가 봐? 그러면은
수원에 있는 거.
응. 저게 몇 천 원, 저게
아주대 병원과 맞붙어 있다는 점이 살짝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도 근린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라 병원과의 거리를 완충해주면서 쾌적한 생활환경을 만들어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한신더휴 아파트는 브레인시티 내 초품아 단지 3곳 중 가장 저렴한 분양가를 자랑하는데요. 사실 처음엔 타 아파트와 비슷하겠거니 하고 모델하우스를 방문했는데 막상 보니까 넓은 드레스룸과 팬트리장 같은 수납 공간은 제가 지금까지 본 브레인시티 내 아파트 중 단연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101동과 102동을 제외한 모든 동에서 누릴 수 있는 탁 트인 시원한 뷰까지 단지 설계가 정말 잘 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고요. 또한 단지 내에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들어설 예정이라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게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여기에 인근 문화시설 공간도 예정되어 있어 좀 더 큰 기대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초품아는 아파트 가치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브레인시티 내에서는 1급지가 아닐지라도 타 아파트보다 저렴한 자본금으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자본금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선택지를 비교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모델하우스 직접 방문하기 바쁘시죠? 걱정 마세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브레인시티 내 다른 모델하우스 방문기를 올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